튀어나온 핏줄하나 그녀에게 연줄일까? 얘 송기는 내 등 무조건 이긴다. 아, 지금도 이겨. 개 같은 거. 아, 오늘 그 내 맘대로 등 운동이랑 등 할 거야, 등. 아, 지금 공복이고요. 아, 혼자 할 듯이 할게. 유엔에프 풀세트 입고 운동한다고. 유엔에프, 유엔에프. 이거 만약에 구매하실 때 배송 메모에 익스 쓰면은 사장님이 양말 하나 더 보내주신대요. 덤벨 풀오버. 첫 세트는 이걸로 들어요. 아, 가벼워. 아, 어제 하체하다가 허리 삐끗해가지고. 어, 하체하다 허리 삐끗해서 진짜 뒤집어요. 어, 좀 잘생긴 것 같은데, 약간. 아, 정신 차리고 똑바로. 어, 이야. 아, 몸 좋아진 것 같아.
이야. 스트레칭, 스트레칭. 삼 세트 정도 푼 다음에 아, 이게 등 운동하는 거. 아, 남들 채널에만 나갔지 혼자 하는 건 처음 찍는데 하던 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할 거야. 아, 지금까지 푸는 거야, 푸는 거 계속. 좀 오래 걸리거든. 아, 최근에 키 쟀는데 키가 백육십삼이 아니라 백육십이 나오던데, 백육십이. 키가 줄었어. 키가 좀 줄었어. 키가 더 줄어야 돼. 키가 더 줄어야지. 난 더 줄고 싶어. 보디빌딩에 미쳐야 되거든. 이 단신들만 가능한 운동, 단신들만 가능한 운동.
개 같은 거. 빠이야. 아, 다 풀었다. 본 세트 들어가야겠다, 이제. 이것도 단신들만 가는 운동. 스미스 머신. 노시스트 익스 프로. 아, 등 느낌 좋았다. 한 세트 한 세트에 목숨 걸고 들어가야 돼. 숨이 안 차면 운동이 안 된다고, 나는. 마스크 때문에 숨이 차는 게 아니야. 근육을 쓰느냐 마느냐, 근스마. 아, 혈관 올라온다. 아, 이상한 거 하면 돼, 혼자 할 때. 튀어나온 핏줄하나 그녀에게 연줄일까? 아, 오케이. 딱 맞아. 운동 중에 영감을 떠올려서 이걸 바로 받아 적어야 돼. 노시스트 어시스트 프로. 이름 제대로 기억해야 돼. 노시스트 어시스트 프로. 스미스 노시스트 어시스트 프로. 빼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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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세.
아, 다음 종목. 아, 송기현이 봐야 되는데. 내 등 운동을 이렇게 잘하거든. 막 하는 것처럼 보여도 막 하는 거 맞습니다. 개 같은 거 제대로 해야지. 이 허리 아픈 사람들은 이렇게 대는 것보다 이렇게 고관절을 굴곡해서 이렇게 받침대 대는 것보다 어시스트 풀업 할 때 이렇게 무릎 올리고 하는 것처럼 신전시켜서 빼놓고 그 상태에서 그냥 수직으로 꽂아버리면 허리 부담 안 가고 등 제대로 매길 수 있지. 개 같은 거. <coughs> 아, 땀난다. 땀나. 땀이 나는 거는 여자들이 울고 있다는 거야. 알고 있어야 돼. 여자들이 울고 있다는 거야. 그녀들이 울고 있다는 거야. 울지 마, 멍청아. 그치. 얘만 이렇게, 이렇게 펴져도 등은 다 빠져나간다고. 난 그렇게 생각해. 그렇게 등을 만들었으니까. 땀난다, 땀나. 내가 흘린 땀 한 방울. 그녀에게 눈물일까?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죠. 아, 씨. 연줄. 연줄.
아, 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어 지금. 진짜 땀난다니까? 보이지? 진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. 울고 있다는 거지 지금. 어, 보여? 잘 들어와? 잘 들어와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뭐가 보여? 옷 입고 있는데. 어우, 개 같은 거. 오. 보여? 뭘 보여? 옷 입고 있는데. 옷 자꾸 왜 그래? 옷 입고 있는데 뭐, 뭐가 보여? 근육이 보이지 않아. 보여? 아, 안 보이잖아. 지금 이게 옷을 입어서 안 보인다고. <clears throat> 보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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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? 알겠어. 지금, 지금은? 보여? 뭘 보여? 옷 입고 있는데. 아, 진짜 왜 그래? 군대 안 갔다 왔지, 돼요. 와, 이게 저는 등 운동을 할 때 막 하는 것처럼 보여도 잡은 순간 그냥 막 이질하는 게 아니라 이질하는 게 아니라 딱 잡고 그냥 살포시 그냥 그 고무밴드 당기듯이 그, 그 밀고 당기는 약간 밀당 연애하듯이 딱 끌어당겨야 돼. 못 알아듣지? 당연히 못 알아듣지. 제대로 내가 설명을 하지 않았으니까. 들어간다 다시. 아, 근데 몸 좀 좋아졌지? 좋아졌어?
조금 커진 것 같은데?
아, 뭔 소리야. 옷 입고 있는데 또 뭐가 커져. 아직 안 커졌잖아. 커졌어 좀? 등 느낌 좀 잡은 것 같거든 요즘. 등 느낌 이제 좀 찾은 것 같은데. 등 좀 좋아졌지?
아니?
아, 들어갈게. 이따 오케이. 가볼게. 우와. 이게, 이게 딱 끌어오듯이 어, 들어오잖아. 어, 지금 들어오잖아. 어, 지금 뚫고 나온다. 어, 이게 내 손기는데 등 무조건 이긴다. 아, 지금도 이겨. 무대에서 나오는 등이 약간 이런 등이거든. 약간. 보여? 그렇지. 땀밖에 안 보여야지. 아, 이제 좀 정확한 대답.